AI 시대의 학교 교육, AI가 가르쳐 줄 수 없는 것들.
AI의 급속한 발전은 교육 현장을 뒤흔들고 있다.
그러나 이 변화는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니라 세대 간 깊은 괴리감을 드러내고 있다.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 때마다 젊은 학생들은 이를 빠르게 체험하고 적응하지만 과거 방식에 머물러 있는 교수와 교사들은 이를 따라잡기 어려워한다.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의 등장처럼 AI도 이러한 격차를 확대하고 있다. 아직 컴퓨터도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구세대 교수와 교사들에게 AI 교육은 과도한 부담으로 다가온다. 그들은 AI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못하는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입으로만 AI 교육을 강조한다. 아이러니하게도 AI 교육을 외치면서 학생들이 AI를 활용해 과제를 제출하는 것을 부정행위로 금지하는 모순된 태도를 보인다. 이는 AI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를 드러낸다. AI는 교육의 대상이 아니라 도구일 뿐이다. 무작정 AI를 가르치자고 하는 대신 이 도구를 어떻게 수업에 활용할지 전략적으로 고민해야 한다. 실제로 Inside Higher Ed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교수들은 AI literacy 여정, 즉 AI 활용 종합 능력에서 초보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학생들보다 AI 채택이 늦다. 이 괴리감은 교육의 본질을 왜곡하며 학생들의 지적인 성장을 저해할 위험이 크다. 문제는 AI가 교육의 본질을 왜곡한다는 점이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패턴을 인식하지만 맥락을 이해하거나 윤리적 판단을 내리지 못한다. 예를 들어 AI가 에세이를 작성할 때 그것은 통계적 확률에 기반한 모방일 뿐 진정한 사고 과정이 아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AI에 의존하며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는 불편함을 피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지적 독립성이 약화된다. 더욱이 교수들이 AI 사용을 과소평가하거나 금지하면서 학생들의 신뢰를 잃고 있다. Taylor and Francis의 연구에 의하면 생성형 AI의 부상은 고등교육에서 학생과 교사 간 신뢰의 침식을 초래한다 라고 지적한다.
Many observed that the rise of Gen AI is causing an erosion of trust between students and teachers in higher education.
학교 교육은 이러한 위험을 인식하고 AI가 가르칠 수 없는 인간 능력을 강조해야 한다. AI 교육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AI가 가르칠 수 없는 인간의 다섯 가지 핵심 능력은 다음과 같다. 첫째, 판단력. AI 시대의 정보 과잉은 피할 수 없다. AI는 데이터를 쏟아내지만 그중 무엇이 가치 있는지 구분하는 것은 인간의 몫이다.
Duke Learning Innovation의 연구에 의하면
AI에 과도하게 의존하면 개인의 비판적 사고 능력이 침식된다. AI는 인간의 판단을 대체가 아닌 보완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
While AI enables rapid data analysis at an unprecedented speed and scale, over-reliance on AI can erode an individual's critical thinking skills.
학교는 학생들에게 AI 출력의 편향성을 검토하고 출처를 평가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한다. 이는 단순한 문해력이 아니라 AI가 놓치는 맥락적 판단을 강화하는 과정이다. 그러나 교수들이 AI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이 교육 자체가 형식적일 뿐이다.
둘째, 창작력.
AI가 생각을 대신해주는 시대에 학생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잃기 쉽다. 연구에 따르면 AI 접근성이 높아질수록 내부 인지 과정이 줄어든다.
Current Affairs의 분석에 의하면 학생들은 AI로 논문을 쓰고 교수들은 AI로 채점한다.
학위가 무의미해지고 기술 회사들이 이익을 본다.
Students use AI to write papers. Professors use AI to grade them. Degrees become meaningless, and tech companies make fortunes.
교육은 AI를 도구로 활용하되 학생들이 자신의 신념을 형성하는 내면 노동을 강조해야 한다. AI가 제공하는 쉬운 답을 거부하고 원래 생각을 발전시키는 훈련이 필요하다. 교수들이 AI를 부정행위 도구로만 보는 한 학생들은 창의성을 잃을 수밖에 없다. 셋째, 차별화. AI는 평균적인 산출물을 대량 생산하지만 독창성은 인간의 선택에서 나온다. 문화적 출력물이 평준화되는 현상은 AI의 한계를 드러낸다. 학교는 학생들이 무엇을 수용하고 거부할지 선택하는 연습을 통해 AI의 템플릿 사고에서 벗어나는 독창성을 키워야 한다. 하지만 구세대 교수들이 AI를 도구가 아닌 위협으로 보는 한 이 과정은 어려워진다. 넷째, 비판적 사고. 이 능력이 특별히 중요한 이유는 AI가 이를 가장 위협하기 때문이다. AI는 데이터를 분석하지만 가정의 의문을 제기하거나 편향을 탐지하지 못한다. 비판적 사고는 AI의 한계를 비판하는 데 필수적이다. 학생들은 AI의 알고리즘 편향을 분석하고 대안적 관점을 토론하며 왜 이 결론이 나왔는가를 질문해야 한다. 이는 AI를 도구로 유지하고 인간 지능을 증강하는 방향으로 이끈다. 그러나 교수들이 AI를 이해하지 못하고 무작정 금지하거나 강조하면 학생들은 비판적 사고를 배우지 못한다. 다섯째, 소통 능력. AI는 텍스트나 음성을 통해 정보를 전달할 수 있지만 공감, 비언어적 신호, 감정적 연결, 그리고 맥락에 따른 즉흥적 대응을 가르칠 수 없다. AI의 출력은 패턴 기반의 모방에 불과해 학생들이 실제 인간관계에서 필요한 설득력, 협상 또는 갈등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한계를 드러낸다.
Stanford Graduate School of Education의 선임 고문 글렌 클라이머는 이렇게 말했다.
AI는 교사들이 학생들과 맺는 개인적 연결을 복제할 수 없다. 교사들이 제공하는 감정적 지지와 멘토링은 대체 불가능하다.
AI is unable to replicate the personal connections teachers build with their students. The emotional support and mentorship teachers provide are irreplaceable.
AI는 오히려 세대 간, 직급 간, 계층 간 소통 능력을 저하시킬 수도 있다. AI는 인간의 본성을 바꾸지 못한다. AI 시대건 그 이전 시대건 직장과 학교에서의 갑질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아니, 오히려 증가할 수 있다. 지금도 직장에서, 특히 중소기업에서 젊은 사원들이 겪는 어려움 중 하나는 컴퓨터를 제대로 못하는 상급 관리자들과의 비효율적인 업무 진행이다.
윗분들이 AI를 이해할 때까지 또는 그들이 회사를 그만둘 때까지 AI는 그런 직장 내 어려움을 더 확대할 것이며
젊은 사원들의 답답함은 증가될 것이다.
그런데 아직 스마트폰도 제대로 못 다루는 윗분들이 AI를 이해하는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그들은 허구한 날 아랫사람 시켜먹는 것에만 익숙하여 골치 아픈 AI를 이해하는 것보다 아랫사람에게 시키면 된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종종 AI가 할 수 없는 것들만 주문한다. AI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들에게 AI가 그런 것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시키는 것도 피곤한 일이다.
결론적으로
AI 시대의 학교 교육은 기술 숭배에서 벗어나 인간 능력을 비판적으로 재평가해야 한다. 우리는 AI가 일자리를 변화시킬 뿐 아니라 사고방식을 침식할 수 있음을 직시해야 한다. AI를 도구로 인식하고 활용하면 유용하지만 가르치고 배워야 할 대상으로 인식하면 세대 간 괴리를 키우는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다.